어우, 스테고 완전 골프 있네.
응? 여기에요?
네.
미친놈들 여기에 템을 왜 쳐넣어놔? 아, 원소 90개 좋아.
하나 있어.
호필 이거 깨야 되는데.
금고를 깨야겠네.
C4 있나요? C4?
C4 있습니다.
포도 들어갈까요? 아,
50개밖에 안 들고 왔으니까 좀만 더 들고 와주세요.
네.
여기 동굴대 안 들어가나?
안 들어가서.
C4.
12개만 붙여보죠. 안 들어가.
하나만 딱.
따주고 수업 듣고 올게요.
1800. 오케이.
61개 완성.
이 좋아.
이, 맛있어요.
땅 털에 깨야 되나 이제?
땅털을 깨야 될 것 같아.
뭐지? <laughs> 뭐지? 옆에 건너편 발전기 다운됐는데요?
네?
원소 없어서 발전기 다운된 것 같은데요, 건너편?
실화인가?
<laughs> 여보세요?
아, 어떻게 이런 타이밍에. 어이가 없네.
이거 맞나?
그러네, 진짜 없네.
근데 레전드네. 이거 맥 깔고 와서 다 썰어버리죠?
아, 예, 그렇지.
너무, <laughs> 너무, 너무 레전드인데?
어떻게 딱 타이밍이 이러냐.
이 정도인가? 아니 왜 이렇게 허술하게 해놨지 애들? 이게 독일? 아, 젊은이 안되겠네.
복제기는 안 돌아가도 발전기는 돌아가야 되는 게 아큰디.
아, 젊은이 친구들 안되겠네 이거.
에이?
혼줄 좀 내줘야지. 동굴을 산다고 무적이 아니라는 걸 알려줘야겠네. 내가 하던 아크랑 많이 다른데 여기 서버는.
재밌는데요?
그죠?
<laughs>
<laughs>
뭔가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아크하는 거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.
아니 최소 이 정도인가? 이 정도, 아, 모르겠다 잘. 아, 어이가 없네.
얘기로는 독일 서버, 독일 서버 이렇게 들어는 봤는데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못했네.
아, 독일 수준 잘 받고요. 아, 이러면 안 되나? 아, 좀 수준이 너무 낮은 걸 어떡해.
<gasps> 뭐야, 1800발도 있네?
뭐야? 1800발은
야, 2000발도 있는데?
800발, 800발.
와, 파편 되게 많은데 여기? 이렇게 노다진데? 그냥?
아, 여기 털면은 맛있을 것 같은데.
와, 빨리 털어야겠다, 일어나기 전에. 아니, 헤비를 개 찌끔 넣어놓고 원소를 겁나 많이 넣어놨네. 원소 포인트로 사야 돼서 그런가? 아, 이런 마인드로 아크를 했다? 털려야지.
혼나야지, 혼나야지.
혼줄 나야지. 개새끼들 그냥 두드리 맞으려고 그냥. 잠 잘 거 다 자고 하면 아크는 언제 하나? 개새끼들아. 응? 글렀어, 글렀어.
저한테는 오늘 하루 최다 레이드인데.
<laughs> 아니, 애들이 너무 쉬워가지고 한 내일쯤에는 그냥 이 서버, 아니 이 맵 그냥 스코치 다 털죠.
<laughs>
저희가 스코치 그냥 알파 버리죠.
아, 스코치 다 먹어버립시다.
예. 너무 쉽다.
처음으로 크기가 아닌 전 베이스를 다 밀어서 알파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.
찐알파다, 찐알파. 그게 진짜다. 이게 들어갈 수 있나 지금?
제가 UT buff 불어드리고 일단 뺄게요.
예. 오, 이러면 안 돼, 이러지 마. 좀 센데 생각보다? 좀 더 빼야 되나? <laughs>
생각보다 세요.
생각보다 센데 이거.
<laughs> 네.
하지만 가보겠습니다. 저는.
아, UT buff 불어드리겠습니다.
예. 갑니다. 갑니다. 네.
<laughs>
한번 더 갑니다.
왜 이렇게 빨라 저거 스테고 개. <laughs> 저 속도 몇 찍으셨습니까?
600입니다. 600.
미쳤다 진짜.
팔로우 됩니까? 팔로우?
나 뒤져버렸습니다. 팔로우 하다가.
아, 이럴 수가. 그래도 좀 깼네. 제 생각엔 런 스테고를 따로 만들어야 돼요. 여기는. 체력 한 15만에 이속 600 적당합니다. 이 정도면 만족.
진정한 스테고런이다.
예, 만족, 만족.
와, 지렸다.
근데 엄청 많이 깨셨어요.
일로 와줘.
밑에 땅 거의 다 날라가는데?
도지 일로 와줘. 도지. 도지 어디 낑겼구나. 아, 나의 도지 스테고가
아이고, 도지스테고 가버렸네.
많이 깼다 그래도. 잘했다 잘했다.
스테고 하나 버릴만 했다, 이 정도였어.
아, 이거 한 번 더 가면 개꿀인데. 없을 것 같은데 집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.
없죠.
집에
<laughs> 상상도 못한 건데.
가서 좀 만들어 놔야겠다.
그냥 한 300마리 해가지고 카르보 대신에 꼬라박는 용으로 써야겠네.
<laughs> 런. 왜 못 뛰냐 캐릭터가? 뭐 렉이냐?
어, 미친.
캐릭터가 왜 못 뛰지? 절름발이 됐는데 갑자기? 왜 이래? 왜 이래 이거? 왜 캐릭터가 시프트가 안 눌려?
아니, 그거 텔 타면 가끔 그러더라고요. 그거 지금 손에 가지고 계신 뭐 하나 눌러보세요. 1번인가 보다. 그러고 뛰어보세요.
아, 됐다.
아,
아이, 큰일 날 뻔했네.
밑에다가 방탄 넣어놓고, 반천 넣어놓고.
가자! 아, 이거 원큐에 가야 되는데 저기에서 아까 씨. 갑니다.
<laughs>
잠깐만, 한 타임 쉬어, 한 타임 쉬어.
아, 또 원킬 못 갔다.
<laughs> 한 타임 쉬어, 한 타임 쉬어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. 가자! 아! 자, 지나갑니다. 길 좀 비켜주세요.
뭘로 지나가시는 거죠?
스테고로 지나갑니다.
이 도지 이걸로 가시는 건가요?
아, 그럼요. 이쁜 각을 만들어야겠어. 한 방에 가야 돼, 한 방에. 어이, 어이, 어이!
안 방해, 안 방해. 할
한 방에, 한 방에. 오케이, 됐다. 여기서부터 한 방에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!
수 있다, 할 수 있다.
한 방에!
나이스. 나이스.